후보님 소개해드립니다. 검찰개혁 분야 전문가고요. 성남지청장, 법무부 감찰 담당관으로 일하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0.7% 차이로 당선된 어떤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법조인이었던 그는 불행하게도 대통령이 하는 어떤 일도 불법이 아니다 라는 왜곡된 사고에 빠져 있었습니다. 대통령은 법치의 대상이지 주체가 아니라는 사실을 망각한 채 감히 법치주의를 말하며 법 위에 군림하려고 했습니다. 그는 사건의 본질을 덮고 수사를 방해하다가 진실이 드러나자 결국 대통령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대통령을 사임한 닉슨 전 미국 대통령 사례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저 박은정이 몇 가지 여쭙고자 합니다. 여러분, 최은순이 피해자입니까? 명품백을 수수한 김건희가 정말 피해자입니까? 의문입니다. 그리고 진실이 무엇인지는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을 말하면 검찰권을 활용한 자의적 법치와 공정으로 겁박하고 국민을 모순 속에 떨게 만드는 이런 광기의 시대, 감히 법치주의를 말하며 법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작금의 시대가 저 닉슨의 시대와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원고 윤석열, 피고 한동훈의 재판을 기억하십니까? 이른바 폐수화의 결심으로 재판을 형해화하며 수사방해, 감찰방해, 판사 사찰 문건 배포 등을 덮어버렸습니다. 심지어 이제는 출국금지 조치된 피의자가 외국 대사로 임명되어 백주 대낮에 당당히 출국하였습니다. 누가 이들에게 이런 권한까지 주었습니까? 국민이 선출하고 권력을 위임했다는 이유로 모든 부분에서 예외가 될 수 있다면 그것은 독재로 가는 길일 것입니다. 저 박은정이 그 길목을 막아서고자 합니다. 치열하게 싸우겠습니다. 그리하여 시대의 폐륜 집단을 청산하고 검찰을 윤석열의 위성정당이 아닌 인권을 수호하고 공소 유지를 충실히 하는 본연의 모습으로 되돌려 놓겠습니다. 신뢰받는 국가기관으로 되돌려 놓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저 박은정은 가장 먼저 윤석열 사퇴 촉구안을 제출할 것입니다.
검찰의 어느 부분을 어떻게 개혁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검찰을 리모델링이 아닌 구조를 완전히 뜯어서 철거하고 새롭게 다시 세울 것입니다. 3년은 너무 깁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은 조기 종식되어야 합니다. 검찰 정권 독재 심판을 위해 힘을 모아 주십시오. 함께 해주십시오. 윤석열 전 총장이 대통령 자리에서 내려오는 날까지, 그때까지 석심철장의 자세로 싸우겠습니다.
네, 이제 정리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